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색 기초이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기초이론은 정해져 있지만 이 살롱워크 할 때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색상환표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에 마주보는 색이 보색이에요. 이 기초이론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노란기를 잡으려고 보라색을 많이 써요. 빨간색 플러스 파랑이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따뜻한 색, 차가운 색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따뜻한 색은 빨간색, 차가운 색은 파란색이죠. 근데 실제 염색 시술 후에는 그 빨강이나 핑크는 샴푸 한 번으로도 색이 빠져나가요. 그 빨강이나 핑크는 유출 탈색이 돼요. 그 샴푸를 하면 유출 탈색에 의해서 빨강이 흘러나와요. 보라색이 가지고 있는 그 파란색이 치우쳐 가지고 이런 실버한 컬러가 나오거나 언더에 따라 초록색으로 물들거나 모발 끝이 손상이 많은 부분은 색이 좀 칙칙하게 나올 수 있어요. 핑크의 그 염료 구성을 보면 빨간색 플러스 보라색입니다. 그러면 그 염료를 다 이렇게 나눠 보면 빨간색 플러스 보라색이라 했죠. 그러면 빨간색 플러스 빨간색 플러스 파랑이 핑크죠. 빨강 플러스 빨강 플러스 파랑이에요. 그러면 빨강이 한번 유출 탈색이 돼. 그럼 빠져나가면 남아있는 빨강 파랑이 남아있죠. 확실하게 보라색이 돼서 보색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베이지 계열이나 밀크티 계열 할 때는 보색을 핑크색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핑크 계열을 믹스하면 좋은 점이 뭐 색이 빠질 때 좀 부드럽게 빠지거나 뭐 칙칙하게 빠지지 않고 좀 더 윤기나게 블론드하게 좀 빠집니다. 보색만 잘 이해하면 다양한 컬러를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